샌드위치, 디저트.
Inside a vanilla mascarpone, topped with shortbread biscuit.
우와.
나 비디오 줬어. 어, 아니. 왜 현정이 죽겠어.
Strawberry and cream tea. 크림이 따로 나왔어요. 스콘이랑 샌드위치, 디저트.
몰라.
이것도 맛있다.
Pound cake, lemon.
우와, golden raisin이 있네. 스콘이 진짜 맛있다.
뭐가?
참 상몽.
그래서 현정이 그거만 좋았었어.
음.
그냥 롱 열이었어.
이번엔 망고티를 시켜봤고 여기다 이렇게 걸러서 따라주십니다. 여기는 이렇게 teapot을 창문에 둬서 셀프로는 안 해먹는 것 같아요. 예전에 갔던 곳은 셀프로도 따라 먹었는데 여기는 계속 와서 따라주셔요.
네.
남편은 말차 라떼 두 번째로 시켰습니다. 에이, 고마워요. 스콘을 하나씩 먹었는데 안에 하나씩이 더 있더라고요. 스콘 총, 음, 네 개 주고 레몬 파운드 케이크 하나 있었어요. 저는 스콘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건포도가 금색 건포도가 있어서 건포도 식감이 아니라 좀 포도 같은 식감이기도 하고 해서 진짜 이렇게 맛있는 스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Too sweet. 음. Raspberry gel, peach, vanilla.
Mm, inside a vanilla mascarpone on top of a shortbread biscuit.
우와. 얘는 얼려서 나오는 거라 샌드위치 다 먹을 때쯤 녹을 거라고 디저트 중에서 제일 먼저 먹으라고 하셨어요. 이거는 당근 케이크래요. 이것도 빵? 빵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 있었어?
당근. 테이블 세팅할 때 다림질을 하시네요.
엉덩이가 귀여워. 우리 현정이 같아. 와.
귀여워.
음.
Is she finding?
My music box is 좋아. 또 엄마가
오마카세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다섯 시 예약인데 다섯 시 땡 돼야 문을 열어준다 하더라고요. 지금 한 오 분 정도 남았어요. 열여덟 개 나오는 코스고 백 유로씩 일 인당입니다.
아, 이거 왜 많이 와, 맛있겠다.
와.
Hello. Hi, 보자.
Hi.
있잖아.
Yes.
Stingray skin.
이거 먼저 먹었어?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나물.
음, 나물.
응. Like 고사리.
음.
Turnip stew. 음, 예쁘다.
이게 저리
It's a soy sauce, Korean egg sashimi. Thank you. Thank you. 지방이 많아서 고소하고 살살 녹는 느낌?
완전 매워.
음. There is a spoon for next to you. Thank you. Yes, there's a stew pasta.
Thank you. So it's freezing pasta, just be careful.
맛있어?
맛있는데? 음, 나 이거 보자. 오늘 맛도
음.
음, 나물 먹으면 갈비 생선이 좀
음. 음. 시바스가 씨빔보다 더 쫄깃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엄청 맵다.
它这个皮就是以前的味儿，它就喜欢鸡蛋，它要发吃，发吃以后它就是以前的味儿。
음. 이렇게 큰 거.
我感觉中国
Thank you.
这个
음.
就是
이지 테크니카.
来了，
대박이야. 너무 작아 같았어. 그런데 잘려 다.
음. 아. 음.
In the process.
음.
Anime and
음.
Very, very different. <laughs> Yeah, yeah, yeah.
맛있어.
음. 완전.
진짜 완전 제일 맛있는 거?
음. 음. 음.
아,
제일 진짜 맛있어. 입에서 녹아.
진짜?
음. 약간 시큼한 맛이 나는데 식감 자체는 진짜 대박이야.
아, 아마도 간장 다시 봐봐.
파?
완전 세.
지
음.
베이비 맞아?
방어회가 있네. 맛있어요. 제가 방어 먹고 싶다고 계속 얘기했었는데 참치 뱃살.
와, 이거 괜찮지?
고기가 없는 느낌이에요. 너무 살살 녹아서.
That's true. 대박. 멋있다. 그거랑 그거 왜 달라? 궁금했어. 그냥 더 커? 어?
우와, 이도 이거 꿀기요.
기-
더 신기하다.
어?
파스텔.
이게
신기하지? 음,
디저트 같아.
음, 맞지?
먹고 싶은 거 안에 있나 봐. 와, the red meat is really nice. Really sweet.
음,
내 스타일 같은데.
음, 너의 스타일 같아. 내 스타일만이 아니야. 그 진짜 팥 같은 알갱이가 살아있는 진짜 팥. 귀에 넣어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안 돼.
음. 아이스크림 콘 같은 맛. 그리고 green tea 아이스크림인데 완전 마차 맛이 나요. 되게 powdery한 마차 맛? 음, strawberry 완전 맛있어. 먹어봐.
그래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
Green tea. 음, salmon, tuna, bluefin tuna and 하마치.
빨리?
하마치.
So
Tea는 약간 우롱티. 근데 서빙 해주실 때는 어, fried green tea, roasted green tea라고 하시면 돼요. 잘 먹고 갑니다.